나는 처음으로 이렇게 길게 멀리 여행을 혼자서 떠나본 거였는데 사실 우리가 앞으로 살면서 여행을 다닐 수는 있어도 이렇게 막 30명이서 그것도 교수님들과 아예 모르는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다닐 기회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되게 나는 소중한 추억이었어. 또 그 현지 사람들이나 또 새로운 사람들이나 다 만나면서 서로 소통하는 방식, 인간에 대해서 좀 더 배웠던 것 같아.
나는 SNU in Spain 가기 전까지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 그래서 아, 잘한 건가? 깜냥도 안 되는 거 괜히 신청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가니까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재밌는 수업이랑 또 특강도 많이 듣고 좋은 그림들도 많이 보고 미술관도 많이 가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이번 여름을 뜻깊게 잘 보냈다라는 생각을 했고, 역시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하고 후회하는 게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생각을 했어.
난 정말 감동적이었던 순간이 그 마드리드 기숙사 식당에서 다 같이 생일 축하를 받은 거였는데 생일인 사람들 몰래 이렇게 조교님들이랑 학생들이 다 같이 이렇게 준비해줬다는 게 너무 감동이었고 진짜 잊지 못할 생일이 될 것 같아.
아, 맞아. 우리 그때 그 생일자만 빼고 조교님이 단톡을 따로 파셔가지고 우리가 스페인어로 생일 축하 노래 막 적으면서 <laughs> 이거 어떻게 읽는 거지?
어, 맞아.
하면서 막 연구도 해보고 그랬는데.
나는 내가 되게 감동적으로 기억에 남았던 게, 우리가 처음으로 프라도 다녀오고 처음으로 조별 식사를 하고 나서 이제 돌아온 길에 너무 목이 마른 거야. 그래서 내가 콜라를 마시고 싶어서 아, 콜라 마시고 싶다 했는데 이제 다 같이 콜라에 갈증을 느끼게 된 거지. 근데 이제 주변에 이제 상점 다 닫고 그럴 시간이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절망하고 있었는데 버스 딱 내리자마자 바로 그 앞에 버거킹이 있어서 우리가 미친 듯이 원시인처럼 달려가서 콜라를 시켜먹던 그때가 진짜 제일 맛있었던 콜라고 감동의 맛이었던 것 같아.
나는 마드리드에서 갔던 데보드 신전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그때 거의 열 몇 명의 사람들이 다 같이 야경을 보러 가서 약간 소풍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어.
우리가 그 조별과제 주제로 배리어 프리를 잡고 이제 연구를 했었잖아. 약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일화 있었어?
이제 우리가 직접 미술관들 돌아다니면서 직접 현장 조사를 많이 했었잖아. 이제 미술관 같은데 원래 가면은 작품만 봤었는데 이제 작품 이외에 어떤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는지 이제 배리어 프리란 주제가 있으니까 더 자세하게 구석구석 살펴보게 돼서 약간 더 특별한 경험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
나는 약간 티센 미술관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었는데, 처음에 인터뷰를 하러 갔을 때는 사람들 많다고 인터뷰 빠꾸 먹어서 좀 당황했던 기억도 좀 남고, 그다음에 거기 되게 뭔가 그림이 되게 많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거 관련해서 여쭤보러 갔는데, 그 데스크에서 잘 몰라서 한참 동안 쩔쩔매셨던 게, 우리도 앞에서 너무 뻘쭘해가지고 막 좀 이제 같이 사진도 <laughs> 찍고 그랬던 게 굉장히 재밌는 기억으로 남는 것 같아.
Y podría hacer unas preguntas para ti. Y podría hacer en inglés. Y podemos sacar unas fotos y grabar nuestra conversación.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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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le, vale. Solo pregunta en inglés.
잠깐만, <laughs> 이건 대본에 없었잖아. <laughs> 나는 메일 보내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 왜냐하면 메일을 스페인어로 보내야 되는데 또 우리가 일종의 비즈니스 메일을 보내는 거다 보니까 약간 형식도 지키고 질문도 오해의 소지 없이 만들어서 보내야 했어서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구겐하임 미술관이라든지 티센 미술관에서 되게 좋은 답변을 주시고 특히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에서는 인터뷰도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
뭔가 배리어 프리라는 주제를 선택한 게 물론 우리가 이렇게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거를 많이 조사해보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아무래도 우리가 완벽하게 그들의 입장에서 그 배리어 프리의 어떤 그 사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100% 생각하고 행동을 할 수 없어서 뭔가 그게 좀 되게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무래도 완벽하게 입장을 공감하고 좀 그랬다면은 좀 더 조별 과제에 있어서도.
3조는 완벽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팀플이라고 하면 조금 누구나 느끼는 두려움이나 <laughs> 자기 경험에 비춰온 막막함이 있을 거잖아. 근데 3조는 우리가 모든 과정을 함께하고 같이 함께 회의하고 함께 조사하고 PPT 준비나 그런 것들까지 다 함께 하면서 또 함께 다 같이 막 놀러 다녔어. <laughs> 이런 것들이 정말 이상적인 팀플이라고 생각했어, 나는.
나는 겉보기에는 좀 얼레벌레지만 완벽한 3조였다고 생각해. 뭔가 평소에 이렇게 뭐 빌바오에서 막 조별 활동 마무리할 때도 딴 길로도 많이 샜지만 결국에는 다 끝내는 모습이 되게 너무 멋지다고 생각을 했어서 그렇게 생각해.
나는 개 좋은 빗살구라고 <laughs> 생각해. 사실 이게 우리 조 발표할 때 어떤 홍보 멘트 같은 거였는데, 우리 조가 친목이면 친목, 조별활동이면 조별활동이면 조별활동, <laughs> 그리고 뭐 공부면 공부 다 열심히 준비하고 또 잘해냈기 때문에 정말 뭐든지 잘하는 멋진 조라고 생각해서 개 좋은 빗살구라고 생각해.
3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광기의 집단? 왜냐하면 그냥 뭘 할 때마다 좀 약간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려고 그러고 그런 조별과제 주제와 관련된 그 배리어 프리랑 관련된 모든 걸 보면 무조건 사진 찍어서 톡방에 올리고 하다 보니까 좀 광기의 집단 같아.
너무 귀여운 점? 약간 만나서 약간 뭐 할 때마다 약간 3초마다 딴 길로 새는 게 나는 <laughs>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어.
나는 사실 되게 우리 박물관 많이 갔고 다 좋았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그 톨레도에서 엘그레코 미술관 간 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 왜냐면 약간 엘그레코 우리 같이 가셨던 박정우 교수님께서 엘그레코 쪽을 전공하시기도 하셨고 그래서 되게 설명을 열심히 해주셨는데 그때 이렇게 학생들이 거기 옆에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되게 열심히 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좀 기억에 아직까지 많이 남은 것 같아.
아, 나는 산토토메 성당에서 본 그 오르가스 백작의 매장이라는 작품이 기억에 남았거든. 어, 두 세계를 분리한 것도 좋았고, 그리고 그림을 되게 섬세하게 약간 갑옷의 번짐 같은 것까지 그려놔서 너무 인상 깊었던 것 같아.
나 역시 프라도 미술관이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다 같이 가는 거 말고도 주말마다 이렇게 갈 정도로 너무 좋았었어.
주말마다 간 거면 세 번을 간 거야?
어, 맞아.
뭐, 그러면 왜 어떤 작품들이 기억에 남았어? 아니면 프라도의 특별한 점이 있었어?
프라도 미술관이 되게 좀 정말 어디서도 보기 힘든 작품들이 워낙 많기도 하고 3층이나 있다 보니까 한 번에 다 보질 못해서 계속 못 봤던 작품들을 보려고 세 번이나 이렇게 가게 된 것 같아.
음, 음.
낭만이다.
열정이다.
시에스타다. 내가 바이올린을 배우는데 바이올린은 손에 힘을 주지 않아야 더 좋은 소리가 나는 악기거든. 근데 스페인에 갔다 와서 레슨을 받는데 선생님이 너 힘이 빠져서 소리가 예뻐졌다 라는 소리를 해주셨어. 시에스타는 하루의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낮잠 같은 거잖아. 일종의 여유기도 하고. 나한테 스페인이 내 인생에 혹은 일생에 좀 여유를 가져다주는 어떤 휴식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시에스타라고 생각해.
나에게 스페인이란 편지함이다. 이제 나는 일상생활에서 힘들 때마다 모아뒀던 편지함에서 편지 꺼내보면서 나에게 힘이 됐던 말들을 이제 읽어보면서 많이 힘을 얻는 편인데, 이제 SNU in Spain에서의 기억들도 이제 앞으로 계속 생각나면서 이제 아, 이때 이런 좋은 좋고 재밌던 일들이 있었지 하면서 약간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나에게 스페인이란 항상 알고 있었지만 굉장히 새로운 면이 많은 곳이다라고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스페인보다 또 스누인을 뭔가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평생 갈 추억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되게 3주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소중한 사람들도 많이 알고, 그다음에 새로운 이제 스페인의 면들도 많이 알고, 이 경험을 이제 안고 평생 갈 것 같아서 나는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어.
뜨겁게 기억될 여름. 어디서도 경험하지 못할 그런 경험들을 3주 동안 너무 열심히 그리고 재미있게 해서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그런 뜨거운 여름일 것 같아.
Hasta luego.
Fenomenal.